안녕하십니까, 난초호야입니다. 오늘도 똑같이 열 분을 준비하였습니다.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천천히 뿌리하고 전체 다 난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. 일 번, 일 번 뿌리. 자, 약간 탄환성 있고 뭐 뿌리는 좀 작지만도 제가 싸게 내겠습니다. 난초는 좋습니다. 좋은데 뿌리가 좀, 근데 이 정도면 뭐 사는 데는 아무 지장 없고 없습니다. 좋습니다. 뿌리 일 번 뿌리. 일 번 일 번은 서반입니다. 서반 두 촉이고요. 크기는 십삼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팔입니다. 자, 엄마 쪽에는 조금 여보면 서반에 약간의 묻혀 있습니다. 엄마 쪽에 이쪽에도 약간 묻혀 있고요. 그런데 신화에 요번에 잘 받았네요. 또 색깔도 잘 나오고, 얘는 제가 봤을 때는 확실히는 모르겠는데 물어보질 않아서 이거는 약간의 캡 처리를 해야 이런 서반이 나올, 서반이 나올지, 그러 않으면 서반이 그냥 나오는, 그냥 나오는 것입니다. 여기 보니까 그냥 서반이 나오는 것입니다. 이어서 이리 발전이 됐으니까 그냥 나오는 거네요. 자, 이 색깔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전 입장마다 서반이 잘 들어가 있고 이쪽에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치마잎도 잠깐 이어 보십시오. 딱 틀어져 갖고 딱 틀어져 갖고 딱 옮가져 갖고 있습니다. 이것도 밴도 이런 식으로 약간 서반이 좋네요. 자, 서반 색깔도 좋습니다. 자, 약간 저 틀어진 거 한번 보십시오. 서반 일 번 서반 두 촉에 금액은 십일만 원입니다. 이 번 뿌리, 이 번 뿌리 엄청 좋고요. 엄청 좋습니다. 엄청 좋습니다. 어, 자, 사양. 자, 뿌리 엄청 좋습니다. 뿌리.
이 번. 이 번은 산채 출발 삼 반입니다. 산채 출발 삼 반. 세촉이고요. 크기는 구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오입니다. 산채 출발입니다. 자, 자, 이런 식으로 삼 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자, 신화촉에는 전면적으로 삼 반이 나왔네요. 자, 삼 반이 전체적으로 아, 약간은 녹곡기도 보이고, 난 여기 또, 저, 또 재미난 난초네. 약간 녹곡기도 보이고, 이런 식으로 선이 쫙 꺼져 갖고 전면 삼 반보다 노코성이 좀 강합니다. 노코는 아니고 전면 삼 반 쪽으로 신화가 나왔는데, 자, 밴도 까랑까랑한 밴입니다. 딱 서는 밴이고요. 자, 이것도 삼 반 전체적으로 잘 키워나면 노코로 나오면 좀 키워는 종자이네요. 자, 밴도 이렇게 딱 오가져 갖고 이거 보시면 오가, 오가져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오가져 있습니다. 오가져 있고요. 요번에도 삼 반, 전면 삼 반식으로 이런 식으로 진청에 잘 나왔네요. 이런 식으로 이것도 딱 오가져 있고요. 이런 식으로 잘 좋게 나왔네. 자, 산채 출발 삼 반. 이 번 산채 출발 삼 반 세촉에 금액은 구만 원입니다. 삼 번 뿌리. 아따 좋다. 좋고 좋습니다. 하여. 자, 뿌리 좋습니다. 난초도 항상 좋습니다. 난초 좋습니다. 삼 번. 삼 번은 음, 항산반입니다. 항산반에 한쪽에 일신화 있고요. 크기는 십삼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. 자, 저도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 삼반에 이런 식으로 모촉에도 삼반이 잘 남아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잘 남아 있고, 여, 여 보십시오. 전체 다 삼반이 더, 요 모촉보다 더 잘 들어가고 나왔네요. 자, 이 삼반은 이런 식으로 잘 들었고, 이쪽에도 삼반이 잘 들어있고요. 엄마 쪽에도 삼반이 아직 소멸이 안 되고 잘 남아 있습니다. 자, 삼반이 전체적으로 잘 남아 있네요. 딱 이것도 뭐 이리 퍼지는 난초가 아니고 딱 서는 난초네요. 서 갖고 있는 난초고요. 삼반. 어, 아, 여기에 잎이 약간 잘려 있습니다. 엄마 촉입니다. 신화촉은 건강하고 안 그래도 잘린 데도 없고 삼반도 잘 들어있네요. 송잎장까지 삼반이 잘 들어있습니다. 송잎장까지 든 삼반이 없는데 삼반이 좀 잘 들어있습니다. 항삼반입니다.
삼 번 항산반 한쪽에 일 신화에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. 사 번 뿌리. 야, 사 번 뿌리도 하는 게 나무랄 데 없고 벌브도 깨끗하게 좋습니다. 사 번 뿌리 좋습니다. 벌브도 하나 있습니다. 사 번 뿌리. 사 번. 사 번은 삼반호입니다. 한쪽에 일 벌브 있고요. 크기는 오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. 일 벌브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거는, 아, 여기가 참 그늘이가 햇빛이죠. 자, 정확히 보여드릴게요. 자, 자, 삼 번 호가 쫙 들었습니다. 밴도 좋고 삼 번 호가 이런 식으로 잘 들었습니다. 이쪽에도 삼 번 호가 잘 들어있고 삼 반이 가쪽으로도 물려있고 가운데도 삼 번 호가 잘 들었지요. 치마, 송잎장에도 이 삼 반이 싹 물려가 있고요. 이걸 이게 체크 좀 모르겠는데 이것도 삼 반이 잘 들었습니다. 이 속에서도 이런 식으로 잘 들어있고요. 삼 번 호가 전체적으로 잘 들어있습니다. 밴도 약간 가랑가랑한 진청의 삼 번 호입니다. 삼 번 호가 이런 식으로 잘 백으로 잘 탔네요. 이런 걸 산에서 한 개 딱 캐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이런 걸 산에서 딱 한 개 캐오면 삼 번 호. 사 번 삼 번 호 한 촉에 일 벌브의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. 오 번 오 번도 약간 단엽성입니다. 뿌리는 하얘 좋습니다. 약간 탄환상이 있고 뿌리 하얘 좋네요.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오 번 뿌리. 오 번 오 번도 항산반입니다. 항산반에 어, 크기는, 아, 크기가 아니고 한 촉에 일 치나 있고요. 크기는 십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팔입니다. 자, 난초 이것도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좋은 난초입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완전 약간 단엽성의 산반이 이런 식으로 쫙 꺼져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도 꺼져 있고요. 엄마 쪽도 약간 비틀어지고 이리 오가지고 이 난초가 참 그렇고, 여기 보시면 항산반인데 백으로 나옵니다. 백으로 나와갖고 항으로 가는 난초입니다. 여기 보시면 자, 꼬아져 갖고 딱 잘 올라오네. 신화도 잘 멋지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잘 올라오고 있는 난초입니다. 백으로 올라가고 항으로 가는 난초는 조금 좀 귀한 난초입니다. 그리고 요 보시면 요 항으로 갔고요. 약간 이쪽도 항으로 갔고 백으로 삼반은 잘 올라오네요.
자, 오 번 항산반 한촉에 일신화의 금액은 십, 십만 원입니다. 십만 원. 육 번 뿌리, 뿌리 좋고요. 좋습니다. 뿌리 전체적으로 뿌리 좋고요. 자, 한, 그, 신화에도 잘, 신화도 잘 달려 있고요. 단, 단엽입니다. 단엽. 나사개가 작은 나사가 있고 벤이 둥근 모양의 단엽입니다. 한엽이 아닙니다. 단엽입니다. 자, 육 번. 육 번은 음, 단엽입니다. 단엽. 단엽이고요. 한쪽에 일신화 있고요. 크기는 팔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팔입니다. 자, 단엽인데, 자, 벤 한번 보십시오. 자, 약간 줄나사는 있습니다. 이거 보십시오. 나사가 있습니다. 그런데 벤이 전체 다 둥근 벤입니다. 이런 거는 잘 키워나면 좋은 종자가 될 겁니다. 단엽에 둥근 벤입니다. 둥근 벤. 이거 보십시오. 그 다 둥근 벤입니다. 근데 이 나사가 조금 작게 들어갔다는 거. 그 제가 한엽이라는 하려다가 그런데 단엽으로, 단엽입니다. 단엽. 나사기가 있습니다. 작게 들어가서 여기 보시면 조금 작게 들어가서 그렇지 나사가 있습니다. 신화도 여기 보시면 잘 올라오고 있고요. 자, 단엽 같이 잘 올라오고 있고요. 밴도 둥글게 잘 올라오고 있네. 신화 한번 보십시오. 밴 둥글게 잘 올라오고, 동시로는 동시에 잘 올라오고 있고요. 밴도 둥근 밴입니다. 둥근 밴. 자, 보시면 둥근 밴이고, 난초가 약간 단엽치고는 좀 단엽은 단엽인데 좀 약한 단엽입니다. 그런데 밴이 오가지고 이 약간 장단엽 비슷하게 이런 식으로 돼 있고, 신화도 잘 올라오고 단엽 끝이 잘 올라오고, 그 탁, 그 겉으로가 잘린 것이 이런 식으로 신화가 잘 올라오고 있네요. 육 번 단엽 한촉에 일신화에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. 칠 번 산채 출발입니다. 산채 출발이고 벌브 두 개 있고요. 요 종대 있고요. 여는 서반입니다. 근데 둥근 모양의 어, 둥근 모양으로 진행이 됐네요. 난초 좋은 난초네요. 자, 서반입니다. 난초가 둥근 모양의 엄청 좋은 난초네요. 칠 번 산채 출발 서반입니다. 한 촉에 이 벌브 있고요. 쫑대 하나 있고요. 이 벌브에 쫑대 한 개 있고요. 크기는 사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오입니다. 자, 이게 또 자세히 이거는 좀 봐야 됩니다. 이 밴 한번 보십시오. 밴이 약간 한엽변 같이 둥글게 나왔습니다. 둥글게. 둥글게 산채입니다. 산채. 산채 출발하고 벌브도 있고요. 밴이 둥글게 서반이 나왔습니다. 밴이 전체 다 둥굽니다. 단엽 같이 이런 식으로 둥근 밴에 이런 식으로 나와 있네요. 자, 색깔도 잘 들어가 있고요. 자, 이거는 조금 더 크겠는데 밴이 어, 밴이 전체적으로 둥글어서 어, 이거는 밴이 엄청 좋습니다. 작게만 잘 키우시면 좋은 종자가 되겠네요. 밴이 둥글게 나왔습니다. 한엽같이 둥글게 나와 있는 밴입니다. 칠 번 산채 출발 서반 한 촉에 일 종대에 일 번, 이 벌브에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. 이 종자는 엄청 좋은 종자였네요. 제가 봤을 때는 종자가 엄청 좋습니다. 잘 키우신 분이 가져가셔서 이거는 키우시는 게 참 좋겠네요. 이 종자는 제가 봤을 때 엄청 좋은 종자입니다. 색깔도 잘 들었고. 팔 번 팔 번 뿌리 좋고요. 자, 여기도 서반입니다. 서반. 자, 엄마 쪽에도 서반이 잘 들어가 있고요. 이쪽에도 서반이 잘 약간 보름달도 비슷하게 닮은 것 같습니다. 닮았습니다. 자, 좋습니다. 뿌리는 좋습니다. 뿌리는 하에 좋습니다. 팔 번. 팔 번은 서반입니다. 한쪽에 일신화 있고요. 일벌버 있고요. 어, 여기 신하고 여기 한촉인데 이게 잘 이해를 좀 쫑대를 해도 될 거고, 그 여기 한촉이고 쫑대를 해도 되고요. 그래 알아서 잘 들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크기는 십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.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서반이 저저저저 이 서반이 무슨 색깔인고 잘 보십시오. 이런 식으로 저 색깔이 좀, 자, 색깔 한번 보십시오. 잘 보십시오. 색깔을. 이런 식으로 색깔이 들었는데, 또 신화에도 색깔이 잘 올라오고 있네요. 자, 얘도 잘 키우신 분이 가져가셔서 잘 키우시면 되겠습니다. 여 약간의 뭐 점이 찍혔는데 얘는 뭐 상처인가 병은 아닌 걸로 제가 정확하게 현미경으로 봤습니다. 병은 아닙니다. 근데 상처입니다. 이런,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. 잘 나왔네요. 색깔이 잘 들어가고, 아, 이 색깔을 보니까는 참, 그래도 이것도 잘 키우신 분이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. 팔 번 서반 한쪽에 일 신화의 일 벌브의 금액은 아이고 오만 원, 오만 원. 구 번 뿌리, 구 번 뿌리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자, 삼 반 중투입니다. 중투. 자, 좋습니다. 이거 자마도 한 개 더 붙어 있네요. 좋습니다. 뿌리 약간의 탈현상 있는데 좋습니다. 구 번, 구 번은 삼 반 중투입니다. 삼 반 중투이고요. 한 촉에 일 신화 있고요. 크기는 십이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. 자, 삼 반 중투입니다. 자, 여도 삼 반에 약하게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, 가쪽으로 들어가 있지요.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 잎에서 잎도 딱 서는 잎이고 딱 서갖고 있는 잎이고 너무 이리 씩 퍼지는 난초가 아닙니다. 그리고 자, 신화에 엄청 자, 삼 반 중투가 확실히 들어가고 정확하게 나오고 있네요. 여기 보시면 자, 잎도 딱 서는 잎이 돼서 이제 이 신화가 잎도 엄청 넓어지고 엄청 강해졌는데 어찌 더 발전할지, 발전해갖고 나온 거는 맞네요. 근데 약간 두아목같이 이런 식으로 딱 오가져 갖고 나왔네요. 삼 반 중투입니다. 삼 반 중투. 자, 잘 들어가 있습니다. 구 번 삼 반 중투 한 촉에 일 신화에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. 열 번 생강근 붙어 있고요. 생강근 잘 붙어 있고요. 이거는 삼 반입니다. 삼 반. 삼 반 단엽 밭에서 캔 삼 반입니다. 이거는 삼 반이고요.
음, 이거는 삼 반이고, 이거는 이것도 자 생강건 붙어 있고요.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삼 반 중투입니다. 삼 반 중투, 삼 반 중투고, 삼 반 중투고, 이거는 어, 삼 반이 들어서 삼 반 단엽이라 해야 되나, 단엽은 살아 있는가 없는가는 잘 보이질 않은데요. 삼 반입니다. 삼 반. 이거는 단엽 밭에서 캤는 기랍니다. 근데 약간의 여기도 서반물도 약간 있는 것 같고요. 삼 반은 확실히 있습니다. 열 번, 십 번, 열 번 산채 단엽과 삼 반 중투입니다. 어, 한촉 한촉씩 있고요. 크기는 재지를 못했습니다. 안 쟀습니다. 자, 자, 단엽부터, 단엽 삼 반부터 한번 볼게요. 자, 보시면 단엽 삼 반 밭자리에서 갖고 온 겁니다. 삼 반이 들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보면 삼 반이 들어있고요. 자, 여기 가운데도 삼 반이 들어가 있습니다. 단엽 밭에서 캔 난초입니다. 그리고 이쪽에는 삼 반 중투입니다. 삼 반 중투. 제가 봤을 땐 삼 반 중투인데 삼 반 호식으로도 들어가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삼 반 중투입니다. 아, 또 난초 좋은 걸 캤네요. 밭자리, 이런 밭자리 있으면 참 좋겠네요. 삼 반 중투가 잘, 잘 들어가 있네요. 삼 반 중투. 자, 두 개 다 산채입니다. 열 번 산채 출발 단엽에 삼 반 중투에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. 이걸로서 일 번부터 열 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. 난초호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